안녕하세요, 브라더카 유현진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정말 가성비 기가 막힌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아 뉴카렌스 LPG 이 점 영 지엘엑스 최고급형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이 차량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근데 단점이 사고가 살짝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대신 가격면에서 메리트를 꽉 잡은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뭐 휠하우스나 엔진까지 먹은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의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빠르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식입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십삼만 오천 탔습니다. 굉장히 키로수도 짧게 탔고요. 그 다음 용도 없고 소유자 오 회 변경이 됐고 내차 피해가 삼백팔십만 원가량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휀다 하나 교환이 있고요. 라제이트 서포트 교환이 있고 인사이드 판금이 있어서 사고차로 들어간다는 거 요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삼백오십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굉장히 메리트가 강한 차량입니다. 진짜. 그래서 이 차량 꼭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전면부부터 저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유리창 돌방 스크래치 없고요. 앞에 본넷과 양 라이트 잘 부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앞범퍼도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바퀴 휠 보시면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타이어 보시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와셔서 보실 텐데 뒤쪽 사이드 리프트 깨진 부위 없고요. 그 다음에 위에 보시면 roof rack 달려있고 썬루프까지 달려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 시트 보시면 어, 흔적 없죠. 거의 깔끔하게 잘 타셨고 그 다음에 코일 매트까지 깔아 놓으셔서 쾌적한 환경으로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뒷바퀴 휠 보시면 뒷바퀴 휠도 전반적으로 깔끔하죠. 그리고 타이어 보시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쪽 썬팅 뽀글이 올라온 데 없고 양쪽 대로등 잘 부착이 돼 있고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 텐데 트렁크도 널찍널찍해서 어, 캠핑 다니실 때도 좋고 가족용으로도 정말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조수석 쪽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쪽 이렇게 쫙 비춰드려도 정말 깔끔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모든 저희 국민들이 사랑하는 검정색이나 하얀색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이 차량 하얀색 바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트 한번 볼 텐데 시트도 정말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 시트 깨끗하죠. 근데 살짝 여기 이제 쪼그라진 요런 부분은 어, 있습니다. 요거 꼭 참고하시고요. 키로수 정확하게 십삼만 오천구백팔 킬로미터 탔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돼 있고 당연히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 내비게이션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지금 잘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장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 정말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썬루프 아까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야, 썬루프 기가 막히게 지금 작동 잘 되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뉴 카렌스 차량을 보여드렸는데, 와, 요 정도면 삼백오십만 원, 키로수도 십삼만, 연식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천십삼 년입니다. 그래서 어, 가족용으로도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도 전 생각을 하고, 어, 캠핑 다니실 때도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삼백오십만 원까지 드릴 테니까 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브라더카의 유현진이었습니다.